아침에 여기서 일어나는 거야?
와, 전망 좋다.
와,
어,
두 번째 우리 숙소인데 전망이 끝내줬습니다.
아, 힘들어.
우리가 저쪽에서 왔잖아. 저쪽에서 왔다. 우와, 진짜 귀여운데 너무 욕조가 작아.
귀여워. 와, 여기 봐.
우와!
뷰 미쳤어.
너무 귀엽다.
어?
저기도 너무 구석구석 다 예쁜데?
아니, 근데 가게놀이 할 데 없는 것 같은데.
위치는 언덕에 있어서 좀 힘들었지만 숙소 내부가 너무 예쁘고 좋았습니다.
와, 너무 좋은데?
어디? 어, 여기는 안 뚫려 있어.
응, 응.
아빠 괜찮은데? 여기 침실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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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네.
어, 왜 그래?
엄청 좋아?
여기 두 개만 있는 줄 알아? 여기야. 뭐 이렇게.
와, 전망 미쳤어.
어?
대박.
아,
와, 아침에 여기서 일어나는 거야? 너무 좋은.
나 침 두 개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아, 좋다.
에어비앤비 숙소 위주로 예약을 해서 그런지 여기로 이사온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
아, 여기 좋다, 집. 여기 살고 싶다.
너무 징그러워.
아하.
오늘 점심 메뉴는 카레입니다.
하나. 대박.
金カツはかなりです。おですか？ご注文お揃いでしょうか？失礼します。
양, 좋아요.
오늘도
화이팅! 화내지 말고, 좋아.
오케이.
도아가 안경교에 다시 가고 싶다고 해서 들렀습니다. 안경교 근처로 내려가 봅시다.
응.
낮과 밤이 완전히 다른 안경교입니다. 맑은 하늘 덕분에 안경교가 더 아름답게 보입니다.
여기 하트바위.
안경교에 오시면 하트바위를 찾아보세요.
와, 진짜 많다. 방생했나? 아, 이게 나가사키 역이다.
로프웨이 티켓을 구매하기 위해 나가사키역에 왔습니다.
여기서 사니까 할인이 됐습니다.
현장에서 사려면 줄도 서야 하고 할인도 못 받아요.
왕 개미란 거지.
찍고 있어. 나는 이걸로 뭘 좀 만들어 볼까?
스타벅스에서 뭘 할지 고민한 끝에 나가사키 평화 스타디움에 가기로 했습니다.
와, 하늘이 미쳤네. 응?
농구를 좋아하는 도아 아빠를 위한 일정입니다. 일본 프로농구팀 나가사키 벨카에 이현중 선수가 뛰고 있다며 꼭 가야 한대요.
아니 아니 원정 갔어.
아빠가 농구 보는 사이에 도아랑 상점에 왔어요.
뽑은 거 보여주세요. <laughs>
농구 경기장 홈, 홈구장. 아, 농구 경기 없을 땐 아이스링크로 하네. 안녕하세요.
도아가 타고 싶다고 해서 엄마랑 같이 타보기로 합니다.
재밌어? 그때 연습했잖아. 한번 잘 타봐, 도아야.
넘어지는 게 무서워서 벽만 잡고 걷는 도아입니다.
오, 도아 잘 타는데! 명선! 여기 이 층! 나가사키 홈구장입니다. 나가사키 홈구장에 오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오, 도아 잘 타네? 왜 엄마처럼 타봐.
도아야, 엄마도 넘어질까봐 너무 무서웠어. 도아야, 커서도 오늘 엄마랑 스케이트 탔던 날을 잊으면 안 된다.
와!
오늘 옷도 초록색입니다.
어...
아, 아.
나가사키는 좋겠다.
아빠 이나이 스케이트, 아빠 이나이 이나이 스케이트 나 찍은 거 도안해가지고 올린 거지?
축구장도 있고 농구장도 있고.
나가사키 평화 스타디움에서 알차게 보내고 나갑니다. 아이스링크장이 있어서 도아가 너무 좋아했어요. 이현중 선수 덕분에 좋은 추억 만들고 갑니다.
발가락이 아파요.
그래도 재밌었어? 저거 타러 가자.
아, 저거네.
재밌겠다. 올라가서 딱 야경 보고 내려와서.
그래도 좀 빨랐으면 좋겠네.
응.
저녁 먹자.
저녁 뭐 먹지 오늘?
음.
응?
카레 먹었으니까.
명선, 저기
후식을 라면.
저기 나가, 나가사키 피스 스타디움이 아주 예, 예정돼 있진 않았지만 아주 알찼다.
어.
로프웨이 가는 길이 친절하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 되게 크다.
일본의 삼 대 야경으로 불리는 나가사키의 야경을 보러 올라가 봅시다.